거실에 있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동차로 왔습니다. 버튼 대신 full 터치 스크린이라니 익숙해지려면 좀 걸리겠죠? 무게감 있는 차에선 볼 수 없던 fastback도, 랜덤으로 켜지는 welcome light도, 운전 모드에 따라 피팅이 바뀐다는 운전석도 아직 생소합니다. 이렇게 우아하게 생긴 차가 이런 거친 길을 달리는 장면도 익숙한 풍경이 아닐 겁니다. 어색하고 낯설고 모든 새로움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 차가 당신의 일상을 새로운 영감으로 채우길 바라며, 영감은 낯선 것으로부터. The Outstanding K8.
Kia, movement that inspires.